아니, 이 뭐?
<laughs> 아, 진짜.
형님, 로이조 방송 보세요?
예.
아, 로이조, 씨가 봉준이.
어디 던질 거예요?
저 녹디요.
네.
자, 1kill 먹었습니다. 예. 야! 컨사이 반피요.
폭, 폭, 폭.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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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저 필이요?
반피짜리요.
시각, 시각스나, 시각스나, 롱폭, 롱폭.
머리 라플, 머리 라플, 머리 라플.
와. 오.
이야, 땅콩이 잘합니다.
알아서 갈고.
땅콩이 좀 한다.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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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죽었다.
어디 있을까요?
쇼스나 있다, 쇼스나. 내가 아까 보니까 쇼스나. 잘 가라.
오,
까비, 까비.
으야.
이 새끼, 아, 아들 안 좋게 나오는데?
그럴 수 있지.
<laughs> 형님, 봉준이 그거 지금 녹방이잖아요.
그럴 수 있어.
컨사이 다운.
나이스.
잘한다, 영훈이.
어, 뭐야, 뭐야.
쟤, 누나.
컨디스나, 컨디스나. 컨디스나 다운.
쟤, 나,
아니,
슛폭, 슛폭. 어, 씨발.
나이스, 필사.
숏록이요, 숏록이. 아, 실강?
숏한대. 아, 필. 와, 씨발.
나이스.
아, 세 번 가는데 왜 안 죽어?
나, 그럴 수 있지.
하하.
<laughs>
<laughs> 그럴 수 있다.
오케이, 오케이. 어, 깜사이, 깜사이. 아, 갇혔어. 아이, 씨발.
천천히 하자, 우리. 이렇게 먹고, 뭐고, 어디,
뭐야, 뭐야, 뭐, 뭐.
아이디 필, 아이디 필.
아, 씨발. 녹디, 녹디, 녹디.
저 새끼 필인데.
아, 저 새끼들 진짜 바퀴벌레 새끼들 존나 안 뒤지네.
여우, 저 새끼야. 아니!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씨발, 2kg 대시 뭐야. 가오상하네.
컨사 다운. 아, 필. 컨사 필.
컨디. 오케이.
녹아, 다운, 녹아, 다운.
컨디
와, 씨.
컨디 짤. 뭐, 컨디 없노?
실각, 실각. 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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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디.
아, 피가, 반샷. 피가 둘 다 필. 피가 둘 다 필.
컨디, 컨디, 컨디.
아, 씨발, 3mm. 아, 씨발, 새끼.
나 둘 다 필이라며.
에, 아, 필이요.
한 대 박았는데, 방금 36짜리.
38, 38, 3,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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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바로 앞.
P2 남았어.
오케이.
스나 P2.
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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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디. 오케이, 굿.
오케이. 지리구요.
P1이라니까. 아, 진짜.
내가 방금 레이저로 두 대를 때렸는데 무슨 뭐 P1 뭐 그럴 수 있다.
뭘, 내가 반샷을 쳤는데.
그래, 그래.
에, 아, 사실,
열심히 했다. 응, 잘했어. 그래.
반샷.
오케이, 오케이.
P50.
오케이.
쏘리, 쏘리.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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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아니, 씨발, 몸폭이 씨발으로 터져, 씨발.
아, 씨. 이거네. 아.
아, 개새끼들 불러가서 보자. 아, 존나 빡친다. 존나 말리네, 아.
어, 굿. 바로 앞, 바로 앞, 바로 앞.
아, 뭐예요?
아니, 왔으면 뭐 왔다, 뭐 이래 좀 저랬다, 뭐 말을 해줘야 될 거 아이가. 아, 누구들 답답하다.
아, <laughs>
형님 잠깐 카톡 한 번 하고 왔는데 지금.
<laughs>
카톡 중요합니까, 지금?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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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아, 수스나. 아, 씨발. 수스나, 컨사이스나, 에스 대기스나.
아, 존나 빡친다. 와, 씨발, 진짜 존나 안 걸려 뒤지겠네.
아니, 언제 올라갔어요?
아, 씨발. 형님, 로이드 소리 좀 꺼요.
예.
목소리 듣기 싫어요. 와, 삭발 지렸다!
아니,
<laughs>
자, 소리 줄여달라 해서 잠깐 지금 왼손 빼고 있는데 갑자기 와가지고 개빡치니.
아, 오지고, 레드코, 지리고, 스무스.
오케이.
아, 좆됐다, 이거. 존나 말렸다. 아, 포까지, 씨.
아.
와, 좆됐네.
뭐한데, 누구?
쇼 봐주세요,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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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패스, 패스, 패스. 쇼.
맞아! 저기 넣고.
아, 내가 맞았다. 라플 P40이다.
<laughs>
저거 P40 저거. 나이스.
이 새끼, 내가 볼 때 지금 100% 니은자.
아,
와, 암. 체불암. 얘들아,
오케이, 오케이, 인정.
호위가 딱 스나 들어볼게.
아,
스나라는 것을 정석을 보여줄게. 스나는 정면을,
아, 아니, 씨발! <laughs>
아.
씨발, 그거 족같네.
아, EQ10 테스트가 뭐야, 이 씨발, 그 가오상하게.
그게 네 실력이야.
야, 너 1대 뜰래?
뜨자.
씨발 새끼야?
뜨자, 깔끔하게 뜨자. 우리 깔끔하게 하자.
아, 존나 까부네, 씨발 새끼야.
오케이, 뜨자, 깔끔하게. 우리 소위랑 한번.
정면, 정면.
쇼도만, 빨리 쇼도만 나가야 돼, 딱 이 타이밍에. 딱 40초에 딱 실러. 나왔다, 왼벽. 왼벽.
아, 씨발, 하나 다운.
우와!
와, 샷발 7이네. 샷발 7이네.
아니, 에펠탑님.
<laughs> 아.
죄송한데 혹시 한국인 아니시고 뭐 프랑스인이시에요?
<laughs>
어떻게 한국인으로서 그런 손가락을 갖고 있어요?
<laughs>
아.
와, 한국인으로서 부끄럽습니다, 이건 진짜.
녹이 좀 올려주세요, 녹이 좀.
와,
여기 혼자 올라가세요.
그런 거, 이런 거 올라가는 거 좋아하고 하면 안 돼요.
맞아요. 아.
여러분들.
봐봐, 에펠탑 봐. 한국인인 거 증명했잖아, 지금.
아니, 씨발, 뭐, 토탈헤드가 맞는데, 씨발, 아, 존나 열받네, 진짜. 나, 기억자, 기억자,
잘 봐라. 뭐 어떻게 하는지 내가 보여줄게. 이렇게 딱 총은 버리는 필요 없는 거야.
기억자.
아니! 봐봐, 미끼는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존나 열받아. 아, 21 됐어. 아, 아, 족같네. 아, 들어가.
비켜라, 비켜라, 비켜, 비켜, 비켜!
아, 나와, 나와, 나와.
막 어찌한지 알겠지, 얘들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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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렇지. 아, 기억자 인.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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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에펠탑, 가라.
아, 몸 포기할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반샷.
아, 씨.
대기하라, 대기하라. 패스, 패스, 패스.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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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패스, 패스, 패스.
아, 씨발.
얘 어디, 하나 어디야?
1대1, 1대1, 1대1.
나 필인데, 하나.
대각이었어요, 대각. 적작 쪽.
어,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Moving, moving! Moving! Moving!
전화 왔다, 전화 왔다, 전화 왔다.
남자답게 해라, 마.
진짜!
남자답게 칼 들어라. 남자다니. 남자라 했다네.
<laughs> 야.
그렇지. 니는 남자다. 내가 인정했다.
<laughs>
살아있다니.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어.
아, 족밥 새끼, 저거 까불어, 저거. 아,
마, 그만해라. 저 정도면 됐다. 아, 나 필, 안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오케이. <laughs>
정말 짤. 정말사.
나이스!
아니, 진이야, 뭐하노니?
아, 씨발 새끼 저따구로 나오는 거 봐라.
아니, 누구 뭐하는데, 지금?
아, 씨.
아니, 뭐하냐고 잘 봐라. 스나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
<laughs>
잘 봐라. 던지고, 바로 뒤돌아. 어? 하, 요렇게, 요렇게, 1, 2, 3, 4, 5, 6. 쟤 총알 없거든, 이제. 총알 없다, 이제. 잘 봐라. 총알 갈고 있잖아. 생각을 하란 말이야. 사람은 진짜 왜 총알을 저렇게 다다닥, 다다닥 나오지? 저렇게 낭비하면 안 된다고. 생각이 없는 새끼들은 꼭 총을 저렇게 낭비해가지고 알 갈고 있다고 하면. 딱 던지고.
아, 씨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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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니! 다 개피, 다 개피다, 다 개피다. <laughs> 에펠탑 잘하네. <laughs> 에펠탑이 좀 한다, 이. 이게 재밌다, 우리. 우리 팀 좋다, 이거. 내가 보니까 좋다.
빨리 돌리라.
네.
누나, 빨리 해라.
네.
화난다, 형님.
<laughs> 아,
고?
아, 저 헤븐 새끼 존나 잘하네.
아, 다 얘네 존나 더러운 애들 아닌가?
레디에다.
어?
얘네 존나 더러운 걸로 알고 있는데, 내가 알기로. 이발람들. 어, 하나 컷.
아, 수났다, 수났다, 수났다.
오케이, 애들, 와, 사기 충전했다, 너그.
기억자, 기억자 2인.
야, 야스세야, 야스 칼빵,
오케이, 라스트다.
격자, 라스트 격자, 라스트 격자, 라스트 격자.
칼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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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빵.
나이스.
오케이.
아니, 남자, 이거.
<laughs>
떼라, 떼라, 마, 거세라. 아. 에이, 베리다, 씨, 기분.
어, 폭, 씨발.
형님, 여자친구랑 카톡 좀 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양해 좀 해도.
던파. 필, 훈이 필. 필 다운. 기억자 다운.
헬타봐, 작작 찍어라.
어, 살려, 살려, 살려. 아, 정면 뭐합니까? 정면 뭐합니까?
쇼딘했다, 쇼딘했다.
와.
저 새끼 뭐야?
야, 이수 좀 한다니.
뭐야. 1대, 2대1, 2대1.
롱정면 클이거든.
쇼딘.
저 피 딱 1인데?
그럼 롱 봐라, 그럼 죽어라.
슈팅 아니에요?
쇼딘.
이 족밥 새끼가 어디서 깔짝깔짝대고 있어. 나오려면 남자답게 확 나와야지, 새끼. 깔끔하게 하자, 얘들아.
아하.
형 답답한 거 싫어한다.
나이스.
나이스. 기억자 다운, 기억자 다운.
3박 다운, 3박 다운, 3박 다운.
기억자 다운. 쭉 빨아, 쭉 빨아, 쭉.
야, 근데 내 뭐에 죽었는데? 내 폭탄에 죽었나?
네, 폭탄이 죽었어요.
아, 카톡 하는데 미친놈이 진짜 돌았나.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지켜줘야지, 얘들아.
나왔어요, 나왔어요, 정면. 아, 개뿔이야, 씨발.
하나, 둘. 왼병, 왔다. 아, 씨발, 아, 씨발.
아니, 뭐하는데?
새끼 어떻게 다 아는데.
땅콩 씨발 그냥 잼 발라뿐다.
아, 씨발.
아이, 뭐하지 않기고, 씨.
약간 박자감이 족같았네, 아. 아, 다운.
정면에서 제가 비킬!
아니, 씨발, 말을 안 해, 브리핑을.
어디에요?
에, 브리핑 좀 합시다, 브리핑을.
솔리 안 했어요, 솔리?
초딘 P50. 짤.
라스트 왼벽. 쪼딩, 쪼딩.
오, 오바, 오바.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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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아이, 야, 쉘이 좀 한다.
나이스.
아, 우린 브리핑을 하자, 브리핑을. 나이스. 와, 나 씨발, 위포가.
막 깔끔하게 가서 딱 맞았지. 맞으면 바로 이렇게 탁 해주고, 했다가 바로 이렇게 탁, 이렇게 폭이 쫄았을 거야.
아.
깔짝, 깔짝. 남자답게 확 빠세! 아사!
빼봐, 빼봐, 빼봐.
좋아요.
와, 씨발. 형피 몇이에요?
아이, 좋다. 아이, 자야!
30, 30, 30, 30.
31. 31. 아이, 괜히 올라가려고 지랄병 했네. 아이씨.
아, 위폭 맞고 뒤졌어.
뭐야, 왜 안 죽어, 이게?
나이스.
나이스.
야, 영훈이 갑자기 좀 난리 났다.
아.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피, 피.
와.
우돌프 피, 우돌프 피. 오케이, 오케이. 라스트 피, 반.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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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아, 씨발.
피 17, 피 17이요.
한 대가 안 맞냐, 한 대가.
어딘데, 어딘데, 어디?
이제 정면 나올 거예요?
위치 브리핑을 해라, 친구들아.
P1이요, P1.
알았다. 종현 형이 너클로 조진다.
딱 사이즈가 뒤졌다, 원샷 맞고.
저 새끼, 씨발, 족같은 소리 존나 하네, 그냥.
아, 머리 아파.
마, 형님 믿으라, 그냥. 깔끔하게 형님, 형님은,
25초에 딱 와서, 뒤졌어, 뒤졌어, 뒤지기 옷에 들어. 씨발, 예상한 대로, 씨발, 그냥.
형이 잘못했다. 형이 칼 좋아한다, 형님.
아, 씨발, 얘들아, 미안하다.
대가리를 이용할 줄 알아요. 대가리를. 사람이 센스가 있어야 돼.
마, 사람이 씨발, 아가리, 그래, 남자가 주둥이 그래 틀면 안 돼.
딱, 씨발, 내 말한 대로 딱 되잖아.
한마디 하고 그냥 아가리 염병하고 있어야지.
카, 씨발, 다운, 다운, 기억자 카.
계속 씨발, 그냥 나 조살, 조살, 니가 가시나도 아니고, 진짜.
선박, 선박, 선박.
아, 삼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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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박 필, 다운.
나이스.
제로 필, 스타 필.
나이스.
그렇지. 파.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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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롱폭.
오케이, 나에서.
실각, 실각, 실각.
회사봐.
전진, 전진 다운, 전진 다운.
회사봐. 천천히 해라, 형님.
오케이, 컨사 땅.
오케이, 그럼 난 녹디. 오케이, 녹디 다운.
파, 파. 어, 폭, 폭, 폭.
롱폭, 롱폭. 아, 정문 라플, 정문 라플. 쇼답.
잘 봐라. 아, one, two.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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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아, 씨발, 씨발, 컨사이.
아니, 마, 게라스가. 아, 씨발. 얘들아, 깝치지 마라, 형님. 지금 깝친다, 갑자기.
응.
아, 저 컨사이 못 잡은 게 족같네. 컨사이 크리면 이 새끼 100% 지금 설대인데. 설대, 클, 아, 씨발, 뭐야. 아, 미친 역폭 날라오네, 씨발, 아.
숏.
영식아, 기다리라, 거기. 형님, 위폭 하나 던지고 올게. 왜 안 올라가지는데, 얘들아.
아, 위폭 던지다 시간 다 끝나갔다.
아, 씨발, 전진이네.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내가 미안하다. 형님, 이제 두 손 다 달려있으니까 제대로 샷발 보여줄게. 아, 이 새끼 핵이다!
<laughs>
아니, 어떻게 하는데, 나 진짜로.
뭐야.
아, 라스트 필, 라스트 필.
1대1, 1대1, 1대1.
안다, 안다. 내 눈 있다, 내.
어?
아, 까비.
아니.
나 같으면 모니터 쳤다. 나 같으면 모니터 쳤어.
아니, 근데 저 새끼 어떻게 하는데 돌았나, 저거. 저 새끼 진짜 핵이라니까.
그게 기본적인 센스라니까. 쇼스라 커!
어, 땅콩아 시끄럽다니, 좀.
나이스.
화살 짤.
컨사이 이렇게 짤. 하나 짤.
아, 전진, 전진, 전진.
아, 컨사이 필. 컨사이 필.
3컨디, 3컨디.
압록, 반샷, 압록 반샷, 다운. 하나 더 필.
첫전진 짤.
아우,
아,
짤. 어?
나이스.
다 만들었다. 다 만들었어, 내가.
어. 정말, 아, 녹디 씨발, 숨어있네.
마, 섹스.
녹디 중컨디.
마, 섹스. 다 죽었나?
쭉 들어온다, 솔 라플 들어온다.
안 들어오는데?
폭폭.
마, 섹스. 아, 나,
전진. 녹디, 녹디, 녹디.
어. 아니! 야! 신호 왜 없어지는데? 씨. 아, 이러지 마라, 내한테, 진짜, 얘들아.
마, 섹스 보지. 홀 나만 먹었나, 지금? 4, 4, 쇼크.
깔끔하게 자, 녹디 자릅니다. 3, 2, 1, fire in the hole.
왼벽크.
예, 녹디 P1.
4, 4, 실가, 실가 클.
녹디 있어요?
녹디 없애, 녹디 없애.
녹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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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디. 컨디 다운, 컨디 다운, 컨디 다운.
컨살, 컨살.
숏 두 개, 숏 하나 더, 숏 하나 더. 있어, 있어, 있어. 내 믿고 들어, 어, 숏노기 하나, 숏노기, 숏노기.
나이스.
아, 팔탑이 좋아, 팔탑이.
펠탑이 잘한다, 우리. 우리 펠탑이 몇 살이고?
아, 어렵네.
아, 니 씨발 뭐 군대 가겠네 이제 또. 장애인 새끼네 이거.
장애인이가?
<laughs>
왜 면제고? 어디 사노? 부산이가.
아, 씨발!
어디?
폭을 막으라, 폭을.
아.
저 어디 산다고? 아, 울산 병영 어디 뭐
아,
간절구.
울산, 씨발, 치약도 짜던데. 와, 샷발, 와, 샷발,
아니 근데 내 이렇게 왜 말린 줄 아나? 저 땅콩 개 씹새끼 때문에 이 새끼.
아, 샷발 감탄, 와.
땅콩님, 우리 땅콩님 몇 살이신가? 우리 땅콩님 아직
전진, 전진, 전진.
저는 아무 말도 안 들립니다, 지금.
급식충입니까?
아, 급식은 아니다. 급식은 학교가 지금.
아, 맞나. 아직 방학 아이가? 그렇나. 뭐 초등학생들은 근데 막 9월달 이렇게 한다 아이가?
반샷, 반샷!
3레이 컨디.
반샷! 스나 반샷!
뭐야, 뭐야, 이거 왜 안 잡혀? 전진, 전진, 매박, 매박, 매박 러플.
아, 씨발, 스나 자꾸 좆같은 새끼 저거.
그래, 뭐, 이거 있지.
아, 담배 하나 피우고 갑시다.
담탐합시다, 담탐.
담배 하나 피우고 갑시다. 내 라이터 어디 갔지?
내가 웃고 있나요? 모두 거짓이겠죠.